안녕하십니까. BMW 공식 딜러 오팀장입니다. 오늘 보여드리는 차는 장안의 화제가 됐었던 차량이고요. BMW 육 시리즈 육 지티, 그 중에서도 이십 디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육 지티 같은 경우에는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 커다란 차체로 넉넉한 공간을 보유하고 있는 차량인데요. 그리고 육이공 디 같은 경우에는 사 기통 이천 씨씨 디젤 엔진을 얹어서 거의 뭐 소형차 같은 그런 연비를 보여주고 있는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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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리적인 그런 럭셔리한 수입 자동차입니다. 육이공 디 모델이고요. 육 지티는 육이공 디, 육삼공 아이, 육사공 아이 이렇게 세 가지 라인업으로 현재는 판매되고 있습니다. 엔트리 모델이기는 하지만 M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가면서 모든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이렇게 예전에 칠 시리즈에 적용되던 휠도 적용이 되어 있고, 그리고 M 스포츠 패키지 브레이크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옵션 강화로 인해서 sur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는 뭐 완벽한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카본 블랙 컬러 차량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. M 스포츠 패키지에서만 볼 수 있는 컬러이네요. 육이공 디 지티 같은 경우에는 후륜구동과 사륜구동 두 가지를 선택하실 수 있고요. 현재 보시는 모델은 후륜구동 모델인데 사륜구동 같은 경우에도 다른 옵션은 다 동일하고 뒤에 엑스드라이브 딱지만 붙습니다. 트렁크 하단 부분 보시면 이렇게 넓은 공간, 그리고 가스 쇼옵쇼버가 설치되어 있어서 이런 패밀리카 같은 디테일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정말 활용성 하나는 이 가격대에 이런 수입차 없습니다. 시트 폴딩도 간단하게 뒤에서 버튼 하나로 접을 수 있는 그런 전자식 버튼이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이 판도 치워버리면 이렇게 당겨주시면 치워지는데요. 이 판 치우고 위에 있는 판도 치우게 되면 아주 큰 짐도 폴딩으로 집어넣을 수 있고, 그리고 요즘에 차박 유행하시죠? 차박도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실내 공간이 엄청 넓기 때문이죠. 효율성 보시면 평균 연비 십삼 점 오 킬로미터 나와 있는데, 어, 이렇게만 봐도 연비가 좋은데요. 실질적으로 운행하시면 이것보다 연비가 더 잘 나오실 거예요.
마지막 옵션 강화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되시고요. 육 지티 같은 경우에도 많이 생산이 안 되기 때문에 구매 희망을 하시면 대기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Frameless 도어로 이렇게 큰 덩치의 대형 세단이지만 날렵한 모습도 보여줍니다. 육 지티는 실내 공간을 봐야 되죠. 실내 공간 탑승했습니다. 이게 영상으로 사진으로 안 담기는데요. 공간이 진짜 넓습니다. 보시면 주먹이 두 개 이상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어요. 공간 이만큼 있는 거 보여지고요. 헤드룸 같은 경우에도 이 차량이 살짝 쿠페형 스타일이긴 하지만 거의 주먹 두 개가 들어갈 정도로 머리 공간이 남습니다. 이렇게 뒤로 기대더라도 아주 넉넉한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, 나파 가죽으로 마감된 시트 같은 경우에는 육 지티는 이렇게 reclining까지 됩니다. 지금 전동으로 reclining 시연하고 있는데요. 그리고 sunblind도 전동으로 작동이 됩니다. 이쪽 부분이 버튼을 누르면 전동 sunblind 작동을 할 거예요. 이렇게 풍부한 옵션을 가진 패밀리 육 지티 같은 경우에는 소프트 클로징도 현재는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부드럽게 닫히는 거 보이시죠? 올 초부터 아주 좋은 프로모션으로 많이 홍보가 되다 보니까 지금은 잔여 물량도 많지는 않고요. 그리고 컬러별로 등급별로 대기가 필요한 육 지티여서 혹시 마지막 구매 기회를 노리고 계신다고 하시면 연락 주시면 원하시는 모델로 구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볼게요. BMW 오 시리즈 육 지티는 비슷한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는데 검증된 단단한 느낌의 깔끔한 인테리어여서 비즈니스 세단 및 비즈니스용, 패밀리용 대형 차량으로도 아주 훌륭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모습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. 계기판도 아주 깔끔하네요.
육 지티는 타이밍에 따라서 아주 저금리 상품도 사용할 수 있고, 그리고 빠른 출고도 가능하고요. 아주 좋은 프로모션 할인으로 빠른 구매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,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기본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는 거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현재 옵션 강화로 인해서 surround view까지 같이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마지막 런아웃 모델 풀옵션 모델로 잘 구매하시면 아주 좋은 구매 기회를 가질 수 있을 것 같네요. 이 큰 차량 이천 씨씨 디젤 엔진으로 어, 운행하면 좀 힘이 모자라지 않을까 우려하시는 분을 위해서 한번 엔진룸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. 검증된 고출력 터보 엔진인 디젤 엔진을 얹은 육이공 디 지티는 이천 씨씨 터보 엔진으로 삼천 씨씨급의 출력을 내는 이천 씨씨 트윈 파워 터보 엔진은 육 지티를 아주 가볍게 움직이도록 조절을 해주는 그런 강력한 심장을 얹고 있습니다. 이렇게 럭셔리 차량답게 방음 패드도 꼼꼼히 잘 둘러져 있네요. 육 지티 같은 경우에는 빠른 출고도 가능하니 많은 문의 주시고 비엠오프로 문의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